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하나 있지. 제대로 먹으려면은 아, 집에서는 비싸서 못 먹는 야채를 좀 먹어야 돼. 집에서 못 먹어. 쌈장이 없네. 음. 어, 소주를 자주 먹는데 솔직하게 얘기할게. 소주는 안주로는 소주 안주로는 회가 최고야. 일 번이지. 근데 진짜 회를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? 컵이 어디 있어? 컵이 없으면은 아유, 기가 막히다. 회가 그냥 쭉쭉 들어가는 거야. 아, 한마디만 할게. 형님. 인생 뭐 있냐? 쌍놈 거. 그냥 열심히 살다가 즐기다 가면 되는 거야. 이제 그리고 이제 소주 안주로 두 번째로 제일 좋은 거는 국물이야, 국물. 어, 이렇게 어 소리가 나야 진짜 맛있는 국물이지. 아, 기가 막히다. 근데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. 딱 잘 들어. 진짜 술꾼들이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술을 안 먹었는데 너 술 먹고 왔냐? 술을 먹었는데 너 술 취한 것 같다. 완전 찐이야, 이거는. 브라보. 그러니까 사람이 한마디로 한결같아. 술꾼들은 한결같아. 사람이 변하면 죽는 거다. 그냥 죽사, 죽사.